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어농성지, 청소년 성지 어농. 이 땅에 사제의 역할을 간절히 염원했던 초기 교회 순교자들의 뜻을 이어받아 청소년 성소교육과 청소년 영성개발을 위해 조성된 뜻깊은 성지다. 어농이란 말은 농사짓기 알맞은 땅이란 뜻이다. 박해 당시 교우들은 어농골에 숨어 지내며 농사를 지으며 신앙생활을 지켜갔다. 어농성지는 을묘박해와 신유박해 때 순교한 열일곱 명의 순교자를 기리기 위한 곳이다. 이들은 초기 한국교회에 사제의 필요성을 절감했고 결국 사제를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내놓은 고난의 밀사들이다. 중국에서 사제를 모셔오기 위해 선발된 조선 최초의 밀사 윤유일 바오로. 그는 육십육 일 동안 칠천리 길을 걸어 주문모 신부를 한국 땅에 모셨고 을묘년 주문모 신부의 행적을 쫓는 박해자들의 손에 의해 최후를 맞았다. 최초의 선교사 주문모 신부는 어농 교우들의 보호 아래 육 년간 활발한 사목활동을 벌이다 신유년에 순교했다. 이곳에는 주문모 신부와 최인길, 지황, 최초의 여회장 강완숙, 그리고 윤유일의 동생 윤유오, 사촌누이 윤점회와 윤운희를 비롯한 파평윤씨 일가의 묘역이 함께 모셔져 있다. 배교를 이끌어내기 위해 가해졌던 육체적 고통. 동산에는 백지사, 멍석마리, 곤장틀, 다리톱줄, 학춤 형틀, 순교자들이 고초를 겪었던 형구들이 전시돼 있다.
오늘 이곳 어농 성지에서 유엔대교구 어, 산하 이천지구 어, 순교자 현양대회를 어, 거행합니다.
구월 순교자 성월, 순교자 신앙을 기리기 위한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
저는 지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하여 성직자를 영입하기 위해 신자들의 피땀 어린 소원을 들고 지금 북경으로 향합니다.
부디 저와 함께 하시어 이 막중한 십자가를 기쁘게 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감사합니다. 조선의 모든 천주교 신자들이 몹시 기뻐할 것입니다. 지금
조선대회를 위해서
그 예수인가 뭔가 하는 자에게 침을 뱉고 모독하고 모른다고 한마디만 하여라. 그러면 내가 네 놈을 살려주고 용서해 줄 것이야.
나는 천만 번 죽어도 저 십자 형틀에 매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할 수 없어.
순교는 가장 숭고한 신앙 고백이다. 어농의 순교자들은 신앙생활에서 성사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성사를 통해 하느님의 은총을 얻고자 했고 성사를 베푸는 사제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목숨을 바쳐 사제를 모셔왔고 보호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신앙의 옛 선조들처럼 그토록 절실히 사제를 필요로 느끼며 사는가? 그들처럼 사제가 베푸는 성사를 통해 하느님의 무한하신 은총이 얼마나 크신지 느끼는가? 성당 옆에는 돌아온 탕자를 끌어안아주는 아버지 상이 있다. 이 아버지 상에서부터 부활을 준비하는 순례자들의 회심의 여정이 시작된다. 순례자들은 여기서 저마다 자신들의 죄를 못 박는다. 윤유일 바오로는 중국 구베아 주교에게 축성된 포도나무 한 그루를 받았다. 구주교는 그에게 포도나무를 가꾸는 법과 포도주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이곳에는 해마다 청소년 캠프가 열린다. 청소년들에게 성지는 더 이상 엄숙한 곳만은 아니다. 어농 성지는 청소년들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휴식처고 예수님과 언제나 늘 가까이 있는 기도처다.
어농성지에는 해마다 천여 명의 예비 신학생들이 순례를 다녀간다. 순교를 기쁘게 맞았던 이곳의 순교자들, 그들과 함께 어농성지는 부활의 기쁜 의미를 이곳을 찾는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있다. 순교자들의 거룩한 삶이 담겨있는 곳, 이제 우리 후손에게 거룩한 신앙을 물려주기 위해 애써야 할 때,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의 초석이 될 미래 성직자들의 꿈이 영그는 이곳, 순교자들의 거룩한 삶이 담겨있는 곳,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의 초석이 될 미래 성직자들의 꿈이 영그는 이곳 어농성지.
너의 작은 십일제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찬양하고 주만 바라볼지라.